어차피 내가 아니었어도 언젠가 죽을 목숨 아니었나?
어, 마피아 또 나왔네. 테마 수습 지박.
오늘 밤에 너를 초대해주지.
대각선 갈게. 오케이, 오케이. 아, 그럼. 오케이, 오케이. 그렇게 하자고. 영매, 정치, 칠손작용, 군인, 도사. 직면 봤을 땐 어, 이사 둘 다 같은데. 이야, <laughs> 이야. 만, 사가. 오, 어디감? 사 가는 거지? 사 가고. 오케이, 좋아. 오케이, 잘했어. 어, 이 픽 잘했어. 아, 누가 봐도 사 이제 자격 나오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사마비라고 하더라고. 어, 봤을 때 타이밍이 그랬어. 자, 칠손작용 내고 사 경크 척살 이렇게 나오던데. 삼 먹고, 오케이.
오늘 밤에 너를 초대해주지.
자, 삼소자. 짐승인간.
근데 프리라서 어, 지박이야. <clears throat> 지박이야. 어. 저기요. 그대로 가면 돼. <laughs> 누가? 뭔 소리야? 얘 지민 구라였어. 뭐지? 진짜 육이 도둑인가? 자, <laughs> 어, 뭐야? 진짜 누가 보조야? 나도 진짜 모르겠다. 아, 야, 얘가 삼 먹으라고 했잖아. 어, 얘 테러인데 왜 그랬지? 나이스, 나이스. <clears throat> 반갑습니다. 오. 자, 어, 여기, 여기 이제 아는 사람들이 많네. <clears throat> 마약왕이라니, 마왕이야, 마. 아무튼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clears throat> 자, 수고, 수고. 자, <laughs> 이렇게 해서 마피아. 음, 마피아 해봤고, 아까 전엔 졌거든. 어, 이번에 이겼네. 어, 자, 아무튼, 음, 다음 게임 가겠습니다. 다음 게임, Let's go.
훔치는 게 아니라 빌리는 거라고.
어? 자, 도둑 나왔거든? 자, 아니다. 확성정신군 협.
자, 자, 해커요, 해커. 육이 삼손? 잠깐만, 칠 일 됐지. 아, 안 나. 그럼 칠 일 의사지. 아, 오케이. 잠깐만, 일 호가 마피아인 것 같은데, 지금? 오, 저 일 호 마피아 같거든? 아니야.
하, 이건 어디에 쓰는 물건일까나?
오케이. 자, 이 가고. 자, 일 호 마피아 무조건 맞죠? 다행이다. 아, 일단 접선할게. 어, 접선하고. 일 호 연인. 어쩐지 뭔가 이상하더라고. 어, 되게 이상했어, 하는 게. 아이, 뭘 그렇게 이겼으면 됐지. 음. 근데 화날만 했어. 어, 이거 내가 봤을 때는 <laughs> 어, 이제 얘기가 이제 서로 얘기가 안 되는 작전이었거든. 아니, 뭐라고 해야 되지? 서로 이제 작전을 안 세우고 나온 것 같았어, 연인. 음. 어?
<clears throat> 이거 화내도 합법이었어. 아, 이, 아니 서로 얘기가 안 된 것 같았는데 갑자기 연인이라고 하길래. 자, 아무튼 수고하셨습니다. 야, 프리시즌인데 살살 하자. 음, 프리시즌이잖아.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도둑, <laughs> 도둑 해봤고 다음 게임 갑시다. 다음 게임 let's go.
훔치는 게 아니라 빌리는 거라고.
그래, 오늘 어, 도둑 시리즈거든. 자, 도둑이 나왔습니다. 자, 일단 확성 첫날 안 칠게. 음, 첫날 안 치고 갈게요. 그냥 간호라고 칠 걸 그랬나? 속기나? 아, 속기로 나갈 걸 그랬나? 오, 너 뭐야? 중요한 건 어, 퍼트 일 퍼트게. 어, 오, 구라일 수도 있어. 육을 간다? 잠깐만, 잠깐만. 아, 이거 육 가면 안 되는데. 육 마피아가 없거든? 그러니까 일 퍼시민이라고. 예. 그냥 육 가면 육 가보자. 어, 육 가고. 아, 이거 뭘까? 음.
오가 궁금해. 오를 한번 훔쳐보자. 자,
이건 어디에 쓰는 물건일까나?
마술사? 자, 닥찬이요. 자, 자, 이렇게 나오고. 자, 오 마술사니까 오 트릭 갈게. 그러면 하나, 둘. 하, 누구 이랬어? 나 속기라고 했잖아. 사 트릭 잘했어. 접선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이건 어디에 쓰는 물건일까나?
아, 자, 아니 오가 사 트릭 했으면 왜 오를 가는 거야? 나 보조인데? 설마 나 트릭은 아니겠지? 아니, 가자.
어, 일단 나 트릭은 아니거든? 지금 근데 안 끝났어. 어, 그럼 마피아 트릭도 안 했다는 거야. 지금 칠 픽이 마피아니까 어, 나는 자일 갈게. 어, 나는 자일 갈게요. 어, 쉬시는데 왜? 어, 왜? 그럼 무슨 말이야? 지라. 아니, 사, 오 중에 내가 어떻게 알아? 아니, 오. 어, 칠 의사 같네. 이 고고. 오케이, 오케이. 자, 이 가자. 어. 자, 칠이랑 접선 갈게. 그냥. 음, 깔끔하게.
하, 이건 어디에 쓰는 물건일까나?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이겼습니다. 음. <clears throat> 잘했어. 어, 잘했어. 아, 육픽이 첫날 죽은 거는, 어, 조금 힘들었는데, 어떻게, 어, 오를 갔네. 어, 오를 가고. 아, 나, 나 쏴도 됐었는데. 그래서, 어, 나 쏘길 바라면서 확성으로 그렇게 친 거거든? 오메. 오, 자, 감사합니다. 음. 훔칠 게 없네. 아무튼, <laughs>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네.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음, 도둑, 음, 도둑 해봤고, 자, 다음 게임 갑시다. 다음 게임, Let's go.
진실을 밝혀내겠어.
이분은 아니었구나.
경찰 나왔네? 자, 오 노맙이지. 일단 확성 없으면, 예, 조사할게요. 오 노맙에.
역시 이분은 아니었구나.
아이, 참네. 아, 첫날에 메모 못하네. 이거 자꾸 적응이 안 돼. 음.
<coughs> 하도 마피아 팀만 걸리다 보니까 몰랐어. 어, 매우 맞네.
이제 사건의 진상이 밝혀질 시간입니다.
오노맙 일노맙. 자, <clears throat> 잠깐만. 자, 칠 교환도. 오케이. 일 오더 나이스. 일 잘하는 사람인데? 이니. 자, 전 팔 조사관. 칠 노손이었지? 어, 칠 노손이고, 어, 칠맙이 나올 수 없는 상황이네. 음. 지금 막경 마디니까. 어, 최대한 칠은 보조야. 물론 첫 접일 가능성도 있는데, 어, 그건 아니지. 자,
빨리 처리하자.
자, 경크 팔 맙이죠. 내가 봤을 때 이마 팔 맙이었어.
이 자식, 이런 끔찍한 짓을!
어, 이마 팔 맙이었어. 어, 뭐 미션 있었네? 음. 나 죽는 거 아니야? 진짜 마녀판이면? 자, 경크 팔 맙. 자, 팔고요. 팔아. 칠.
자, 무조건 날 쐈어야 했지. 지금 무조건 내가 어, 거의 이제 경찰로 거의 확은 아니지만 신뢰를 받고 있어. 그래서 무조건 사를 써야 되거든. 어, 비빌려면 사를 쐈어야 해서 사 힐 터지면 뭐 포기하는 거고. 어차피 달릴 거잖아. 음. 어차피 달릴 거니까 그냥 어떻게 해서든 사를 쐈어야 했어. 내가 봤을 때는. 근데 지금 사탄도 있... 아, 맞다. 사탄은 칠 노손이지. 어. 뭐 지민이나 마녀 이런 거 고려해서라도 사 써야지. 무슨 보조야? 근데 퍼보조 같은데? 어, 이거 진짜 퍼보조네. 어, 칠 진군이었어. 못 비비는 판입니다. 나이스. 의사 줄게. 그래. 어, 나이스. 아니, 가장 욕먹는 비제이. 어, 부정을 할 수가 없네. <clears throat> 자, 아무튼 다들 어, 오니 굿. 자, 아무튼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음. 자, 이렇게 해서 어, 경찰, 어, 경찰 해봤고, 어, 맞아. 어, 카페에서는 내가 유명해. 어, 유명한데, 음, 그래도 어, 그만큼 이제 욕도 많이 먹지만 그만큼 이제 좋아하는 사람들도 많으니까, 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나 혼자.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경찰, 경찰 해봤고 이제는 엽서를 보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어저께, 음, 어저께 여기까지 읽었거든. 예. 아, 맞아. 어제 여기까지 읽었어. 맞습니다. 자, 루피아님, 은패님, 어, 루리아님, 엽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오늘 여기서부터 읽으면 됩니다. 자, 은패님께서, 자, 잠시 떠난다고 엽서 보냈을 때 닉은 은펫이었습니다. 그때부터 지금까지 안 바꾸고 있었고요. 음, 절 기억 못하신다니 조금 <laughs> 실망이지만 영상 때 반응이 귀여우셔서 봐드립니다. 아, 이렇게 왔는데, 아, 아, 맞아, 맞아. 나, 아, 이게, 어, 조금 됐어. 어, 은패님이 복귀한 지 조금 됐거든? 아, 그러니까 이제 접고 나서 복, 복귀한 지 한, 최소 한 두 달은 넘었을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땐. 음, 갑자기 기억났어. 어, 갑자기 기억났어. 제가 이제 방송 끝나고 곰곰이 생각해봤는데, 그러니까 이제 비슷한 닉네임이 있어서 조금 헷갈렸을 뿐이지, 예, 기억납니다. <clears throat> 자, 비겁한 변명입니다. 아무튼, 자, 예, 아무튼 은패님 감사합니다. 예, 좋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이제 확실히 기억하면 되지. 은펫. 음. 자, 마피아면 박음님께서 안녕하세요. 유튜브 잘 보고 있어요. 자, 일 엽 감사합니다. 그리고 체리 에이드 팔님께서 일 엽. 아, 이번 원래 엽서 내용이 있었어. 내용이 있었는데 조금 이제 정치적인 문제라서 지웠어요. 예, 아, 이거, 예, 지웠습니다. 어쩔 수가 없어. 일 엽 감사합니다. 아무튼, 예, 엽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에프와이지와이님께서 영상 잘 보고 있습니다. 호호. 이 고양이는 고양이 어디지? <clears throat> 나 순간 이해 못했다가, 어, 순간 한 이 초 동안 내절았거든? 어, 근데 이런 거 좋아. 어, 잠깐만. 내 고향은 고양이 뭐라고 왔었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음, 이 고양이는 고양이 어디지? 이 고양이의 고향은 고양시란다. 어, 이렇게 보낼게요. <laughs> 자, 아무튼 엽서 감사합니다. 고양시라는 지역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후회봉님께서 제발 좋게 떠라. 어, 삼 일에 플러스 칠. 오, 그래도 좋게 생각하면, 어, 삼 곱하기 칠은 이십일이잖아. 어, 이십일은 낮은 숫자가 아니야. 감사합니다. <laughs> 음. 자, 아무튼 감사합니다. 예. 하이 오늘님께서 아까 전에, 어, 랭크게임에서 만났는데, 아, 그거 영상 올려, 올렸어야 됐는데 그때 녹화를 안 해가지고. 자, 아무튼 질마파세용 잘 보고 있습니다. 일 엽 감사합니다. 예, 저에 대해서 엄청 자세하게 알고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 정말 감동했어, 게임하면서. 아무튼 일 엽 감사합니다. 자, 오늘 엽서 여기까지 왔고, 예, 이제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수고!